네, 여러분들은 지금 두비즈와 함께하는 배터리 품질관리 온라인 컨퍼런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예, 이어지는 주제는 배터리 불량 제로를 위한 종합 품질 분석 솔루션 관련된 주제입니다. 자이스코리아의 두 분의 전문가분들 모시고 차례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이스코리아의 권용대 차장님 모시고 배터리 개발 단계를 위한 품질 솔루션이라는 주제 발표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자리 권용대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상이 참 좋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칼자이스 코리아에서 현미경 솔루션 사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Business Development Manager 권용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배터리 생산부터 해서 개발부터 생산 여러 가지 이제 공정들이 있잖아요. 오늘 이제 차장님과는 이제 개발 단계에서의 이제 이슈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어떤 이슈가 있어요, 최근에? 네.
아무래도 배터리의 사용처가 좀 다양해지다 보니까 배터리의 전반적인 개발이 필요하게 되고, 그러면 그 안에서 생기는 결함 역시도 전반적인 부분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파괴를 해서 안쪽을 뜯어서 보고 하는 분석 방법뿐만이 아니라 이제 파괴를 하지 않고 안에 결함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이 필요하게 되고, 이 두 가지의 방식이 서로 연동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구 사항으로, 니즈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이제 주제 발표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분들께 전하고자 하는 좀 핵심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이스에서 이번에 준비한 그리고 최근에 준비하고 있는 것은 결국 연구자분들께서 저희의 솔루션을 어떻게 연구하시는 데에 잘 사용하시느냐가 가장 큰 관심이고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이 multi-scale에 대한 자이스의 솔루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연구에 도움이 될 거고, 앞으로 하고 계시는 연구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캐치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이스코리아의 권용대 차장님 준비하신 주제 발표 듣고 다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현미경 사용을 해서 하는 분석법이 배터리 산업에서 요구되는 연구에 어떻게 사용되며 자이스에서는 어떻게 그 요구를 이해하고 접근하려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에 맞는 Sample in Volume Analysis Workflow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전력의 생산과 분배에 기여하고 여러 생활기기 및 첨단 장치에 필요하며 산업의 발달에 따라서 더욱더 높은 수준의 배터리를 요구하게 됩니다. 다양한 사용처의 발생으로 낮은 단가를 요구하고 더 오래 쓸 수 있고 충전이 빠르고 높은 전력의 배터리를 선호하게 되게 됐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다음 기술에 대해서, 그러니까 더 높은 기술, 다음 next technology에 대한 개발을 고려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배터리 연구는 한 부분에서만이 아니라 다양한 부분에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센티미터와 밀리미터의 packaging 레벨에서, 그리고 마이크로미터 사이즈의 형태에 따른 내부, 즉 layer나 particle 사이즈, 그리고 shape 등의 결함 확인, 그리고 음극재와 양극재의 조합과 어떤 성능에 대한 이런 분석을 위한 나노미터 스케일까지 다양한 현미경법이 배터리 산업 연구에 필요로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배터리 산업에서 핵심 연구의 종사자들과 연구원들이 여러 크기의 defect를 확인해야 하는데 이 multiscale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연계된 그리고 정형화된 접근 방법이 필요로 합니다. 각 영역에서의 분석 결과는 보다 신뢰성 있는 그리고 일정하고 안정적인 분석법을 통해서 분석의 실패를 방지하고 데이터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스케일의 연구 필요성을 스케일과 resolution 그리고 볼륨 측면에서 대표적인 현미경 연구 종류들이 커버하는 영역을 도식화해 보았습니다. 나노스케일 연구가 커버할 수 있는 샘플의 영역은 굉장히 한정적이고 결국 볼륨을 뛰어넘는 다양하게 연계성 있는 연구가 미시적, 거시적 연구 결과에 신뢰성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논문에서의 활용과 인용을 통해서 이러한 장비와 장비 그리고 솔루션들 사이에 연동해서 분석하는 연계된 솔루션, correlative microscopy는 현재 재료과학 연구에서 메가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Macro to subnanometer로의 workflow는 배터리 산업을 비롯해서 반도체, 그리고 3D printing, biomaterial 등 많은 분야에서 그 활용이 늘어나서 2022년에는 한 해 동안 3,000개가 넘는 논문에 correlative microscopy가 활용 또는 인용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자이스에서는 이런 multiscale 분석의 시작과 끝을 4단계로 나눠서 각 단계에 어떤 것들이 요구되어지고 문제가 될지에 대하여서 고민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identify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큰 샘플에서 관심 영역을 찾아내고 Access, 샘플 내에 깊숙하게 위치한 또는 어려운 위치에 있는 관심 영역을 불필요한 손상 없이 드러내고 그 다음 이루어질 분석 방법에 알맞는 샘플의 형태로의 가공과 그리고 편리하고 정확한 알맞은 분석이 가능하도록 연계되어 또는 integrate 되어 있는 분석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이런 4단계를 커버할 자이스의 솔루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ample in Volume Analysis workflow를 소개하고 거기에 사용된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mple in Volume Analysis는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어 오고 있지만 특히 multi-scale 연구가 필수인 배터리 연구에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각 스케일별 연구 결과가 어떻게 상호 연결되어 어떠한 결과가 초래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면 더욱 적합할 것입니다. 샘플의 전체적인 구조에 대한 확인, 어떻게 하면 관심 영역을 찾을지, 그리고 어떻게 샘플링을 할지, 어떤 분석법이 적합한지 그 답을 보다 직관적이고 하나의 workflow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 그리고 공유해드릴 코어가 될 네 가지의 스텝, Identify, Access, 그리고 Prepare, Analysis에 따른 자이스 현미경을 활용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RM을 활용한 3D Non-Destructive 분석을 통하여서 배터리 cell 내부를 관찰하여 정확한 ROI를 확인합니다. 이 이후 자이스만의 좌표 연계를 통하여 정확한 위치의 ROI를 femtosecond 레이저를 활용한 볼륨을 뛰어넘는 샘플 가공력으로 ROI의 접근 및 노출시킵니다. 이어서 갈륨 이온을 활용한 ion column, FIB ion sculptor를 활용한 단면 정리 및 TEM 샘플 lamella, atom probe, 그리고 3D tomo 등 다양한 형태의 샘플링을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마칠 수 있습니다. 이후 고해상도 SEM을 이용해서 다양한 detector와 그리고 성분 분석이 가능한 EDS, EBS 등 여러 detector들을 활용해서 원하시는 분석을 정확하게 마칠 수 있게 됩니다.
에너지, 반도체, 생명공학, 그리고 우주항공, 촉매 연구 등 굉장히 다양한 연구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도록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결국 엑스레이 microscope를 이용해서 비파괴 분석을 통하여 관심 영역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레이저를 활용해서 빠른 접근을 샘플의 관심 영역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고, 전자현미경 및 갈륨 이온을 활용한 FIB column, 즉 FIB 시스템을 이용해서 필요한 샘플링과 그리고 단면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게 되고, 이 이후에 목적에 맞는 다양한 연구 방법을 사용하여 원하시는 결과를 얻게 되는 하나의 완료된 연계된 workflow입니다. 핵심은 각 설비별 분석 결과가 같은 플랫폼 안에서 이어지고 이를 정확하고 편리하게 내가 원하는 최종 분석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분석을 할 때 내가 한 플랫폼 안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그 편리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비들의 각 특장점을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RM 시스템은 엑스레이를 활용한 설비로 투과된 이미지를 관찰하게 되는데, 보통의 CT 설비에서는 배율은 엑스레이 소스와 샘플의 위치 그리고 detector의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샘플이 소스에서 멀어지고 detector에 가까울수록 저배율이 되고 이미지 quality가 올라가고, 반대로 샘플이 소스에 가깝고 detector에서 멀어질수록 고배율이 되고 이미지 quality가 떨어지게 됩니다. 우측에서의 이미지처럼 고배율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detector가 샘플로부터 멀어질수록 이미지가 선명하지 못하고 흐려지게 됩니다. 기하학적 위치에 따라서 배율이 결정되고 이미지 수준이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사과를 예를 들어서 사과 내부에 감춰진 씨를 확대해서 보기를 원하면 우리는 사과를 광원에 가까이 접근시켜서 확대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씨만 보기 위해서는 사과를 잘라서 씨만 축출하여 소스에 접근시켜야 좀 더 확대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과가 아니라 배터리 셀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배터리 셀을 파괴해야만 내부의 전극과 같은 소재를 자세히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이스에서는 이러한 기하학적 배율을 사용하는 CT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stage magnification이라고 하는 광학적 배율을 추가하여 사용하는 XRM 시스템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사과 속 관심 영역인 C의 고해상도 이미지를 파괴 없이 구현할 수 있는 이 렌즈 기술을 자이스에서는 Resolution at a Distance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자이스만의 특허받은 렌즈 앞에 있는 scintillator의 물질이 엑스레이를 광신호로 변환해서 광학 렌즈에서 이미지를 더 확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와 같은 rod 덕분에 50mm 정도의 반경 샘플 사이즈에서는 같은 수준의 resolution을 유지한다고 저희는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내부 촬영한 사진인데 기존의 traditional 엑스레이 시스템과 자이스의 Versa 시스템의 이미지를 비교한 내용입니다. 저배율에서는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지겠지만 고배율을 사용할 시에 이 이미지 수준은 현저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는 기하학적 배율의 한계에서 오는 이미지 배율의 차이 그리고 quality의 차이가 확인이 되는 바입니다. 좌측 상단의 배터리 셀을 저배율부터 고배율까지 스캔한 결과입니다. 파우치 셀의 한쪽 모서리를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특히 low G material인 폴리머 분리막을 선명히 보여주고 또 분리막 주변의 작은 bubble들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전극 부분을 고해상도로 확대해서 선명한 화립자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해상도 이미지를 이용해서 ROI를 확인하게 됩니다. Crossbeam 레이저는 갈륨 FIB 시스템과 레이저 시스템이 함께 있는 설비입니다. 독립된 chamber에서 레이저 밀링 작업을 진행하며 이는 좌표 연동 기술과 자동 이동 기술을 통하여 샘플이 전자현미경과 레이저 작업용 chamber로 이동하면서 자유롭게 편리하게 레이저 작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리튬 배터리의 anode 호일 샘플을 레이저를 활용해서 만든 이 샘플 결과입니다. 엑스레이 현미경으로 관심 영역을 찾고 그 관심 영역을 좌표 연동을 통해서 레이저로 milling을 한 이미지입니다. 600세제곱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정사각형 볼륨을 1분 만에 milling하여 제거하고 정사각형 상단 중앙에는 그 다음 작업인 3D tomography를 위한 소위 nose라 불리는 부분을 따로 제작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샘플은 레이저만 사용한 milling이고 샘플링인데 단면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깨끗하게 잘 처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아틀라스 5라는 자이스의 소프트웨어를 활용을 해서 이 3D tomography를 진행한 영상입니다. Voxel의 크기는 X와 Y에서 10나노씩, 그리고 슬라이스 간의 간격은 20나노미터 정도의 사진들을 촬영을 해서 3D tomo를 이루었고, 그리고 이런 3D tomography에는 반드시 안정적인 column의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결국 지금 보시는 이런 quality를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은 자이스의 현미경 기술들이 이에 부합하는 기능들을 그리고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이스의 column 기술은 SEM과 FIB 두 가지의 column을 동시에 imaging할 수 있는 live milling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여러 샘플 전처리에 용이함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 자이스의 다른 특허 기술인 TrueG를 이용해서 slice의 thickness를 컨트롤하는데 이러한 slice control은 정확한 절삭력과 정교함, 그리고 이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다른 가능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FIB 시스템 사용의 그 기본인 SEM의 성능 역시도 매우 중요합니다. Resolution이라는 말은 결국 물질에 대한 구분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2차 전자를 detecting하는 전자현미경 특성상 비슷한 양의 전자가 나오는 매질에서는 그 이미지 구현이 굉장히 어렵고 비슷한 밝기가 구현되게 되면 구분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 점에서 자이스의 on-axis 구조와 가공하지 않은 이미지 구현법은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에 굉장히 특화되어 높은 구분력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미지는 1kV의 가속 전압과 그리고 자이스의 in-column detector인 InLens와 ESB를 사용한 배터리 내부의 이미지입니다. 분리막 이미지입니다. Ultra low kilovolt를 활용한 SEM 이미지인데 보시는 것처럼 tandem D cell을 사용한 후와 전후가 같은 quality, 거의 동일한 quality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됩니다. Column 자체가 가지고 있는 acceleration과 deacceleration의 기능이 column 내부에 있어서 자이스는 저전압임에도 불구하고 전자를 표면 끝까지 직진선을 유지하면서 보내줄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구분력을 보여주는 MCM 혼합 비율별 이미지입니다. 단순히 이미지를 보는 것만으로도 연구자분들께서 무엇을 더 해볼 수 있는지 궁리하게 할 수 있는 SEM의 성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사의 아틀라스 5는 이러한 고성능의 현미경들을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대표적 프로그램으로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Sample in Volume Analysis 역시 해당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현미경 간에 연계된 분석법을 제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correlative 기술을 사용한 실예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소개를 마치려고 합니다. 사용한 재료는 음극재 속 실리콘에 대한 분석을 진행한 케이스입니다.
먼저 XRM을 통해서 실리콘이 anode 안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이 이후 아텔라스 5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3D XRM 표면 이미지와 내부 이미지를 활용하고 FIB SEM 이미지를 매칭해서 실리콘의 상대적 좌표 위치를 그 다음 전자현미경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레이저를 이용해서 공유된 좌표의 ROI, 즉 관심 영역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샘플에서 제거한 이미지입니다. Pillar 형태의 샘플링 속 targeting된 실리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이번 케이스는 XRM 시스템 중에 울트라를 활용한 nanoscale 3D 분석의 최종 목표여서 pillar 형태의 샘플링을 하였고, 울트라를 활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3D 구조를 도식화하였습니다. 이 이후 이 3D 데이터를 활용해서 topography와 morphology를 확인하면서 분석을 마치게 됩니다. 자이스의 체계화된 multiscale 배터리 솔루션을 통해서 지금 하고 계시는 연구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그동안 생각으로만 하고 있었던 연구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이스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이스코리아 권용대 차장님의 배터리 개발 단계를 위한 자이스의 현미경 솔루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현미경 하면은 굉장히 미세하고 이제 세밀하고 정확하고 이런 것들은 담보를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빠르고 정확하고 빠른 부분들, 신속한 부분들도 요새는 뭐 어떻게 추가가 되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최근 좀 테마인 오토메이션이나 이런 사용자의 편리성 부분에서 개선을 해서 단순하게 반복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소프트웨어가 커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시간이 걸리는 작업들을 자동으로 진행하게 되면서 사용하시는 그리고 연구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게 하고, 그리고 다양한 작업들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또 자이스의 하나의 또 개발 방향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하죠.
네. 네. 자이스는 올해로 178년이 된 굉장히 연구자들을 위한 기업입니다.
최초에 시작된 저희 칼 자이스 분의 모토로부터도 연구자들이 어떻게 하면 저희 자이스의 기술을 이용을 해서 연구에 도움이 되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역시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역시도 연구자들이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이스는 연구하시는 분들 편에서 항상 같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네, 자이스코리아 권용대 차장님과 함께 배터리 개발 단계를 위한 자이스의 현미경 솔루션 주제 발표 살펴봤습니다. 오늘 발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